예천군은 청소년 수련관에서 2023년 2차 아동복지기관협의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. 아동복지기관협의체는 예천교육청, 가족센터, 어린이집 연합회, 지역아동센터, 자원봉사센터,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등 각 분야의 아동복지기관위원 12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날 회의에서는 관내 위기아동 통합지원에 대한 개별 사례 논의, 지역자원 및 서비스 제공 관련 협의 조정, 각 기관 간 대상자 및 서비스 등 정보 공유로 바람직하고 효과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. 박영성 주민행복과장은 지역사회 취약계층 아동들의 복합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기관 간 정보를 공유하고 연계 지원 등 협력해 아이들이 건강한 꿈을 꾸며 잘 자라도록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한편 아동복지기관협의체는 분기별 1회 이상 운영되며 협의체에서 논의된 회의 내용은 지역 자원개발과 사업 운영 과정 및 아동통합 사례관리 과정에 활용됩니다.